아, 롤 한 게임 하고 갈까? 아, 쎄. 세. 마이크 괜찮죠, 여러분들? 마이크 괜찮나요, 여러분들? 아, 괜찮죠? 전프로 미드 요네를 왜 이렇게 다들 좋아하는 거야? 어? 미드 요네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냐고! 아, 뭐야. 재밌다고? 그럴까? 아, 요네나 한 게임 할까? 오랜만에? 막수 지금 그 뭐 하고 있잖아. 아, 오랜만에 들으니까 아이디가 기억이 안 나네. 맞나? 듀오 한 게임 하자고? 나 미드 갈 건데? 들어와. 산책할 거야. 유암라리라 요라라리라 유암말로리 어린 왕자 유암말로리 찾아 떠날래. 이 노래는 제목이 뭘까요?
너 닉네임 뭐냐?
이 노래는 제목이 과연 뭘까요? 몰라? 모르면 나 너랑 상종 안 한다. 대화 안 한다. 내 아이디 스타 좋다.
이망로가 아니야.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이야. 화나게 하지마.
오케이.
스타 좋다. 한글로 스타 좋다.
자, 좋다. 좋다, 좋다.
스타 좋다.
나 직구반은 진리다.
친추에 너가 보내라.
여기.
아니.
와, 롤 지금 진짜 구란 치고 한 달 만이다.
저 여러분들 한 게임만 하고 갈게요. 맞게 또 피곤해서 한 게임만 하고 갈게요.
뭐야, 패치됐네?
빨리 초대 안 하시면 저 혼자 합니다. 5 4 3 2.
초대 어떻게 하지? 이거구나. 좋다, 좋다. 신초 보냈어요.
친추는 안 받습니다. 초대만 보내세요. 5 4 3 2 2 2.
이 버러지 새끼네. 아, 좋다. 들어오세요. 보냈어요.
좋습니다.
탑 정글로 돌려야겠다.
Top mid top으로 가.
오케이. 가자. 항렐리아 간다.
찾아 떠날래.
쩌! 아, 존나 신나네. 텐션 다 썼다 근데. 야, 아까 나짱이 스타 리플레이 봐주고 있던데 어떻게 되는 인연이야?
어차피 다음 주 떠날 거야. 알잖아.
하긴 좋았다.
하긴.
깔끔해.
어허. 맞다. 다 알면서 그걸 물어보냐. 야, 그 뭐냐, 니 미드 뭐 메이지 되냐?
아, 미드 메이지, 그 다음에 뭐 근접, 그 다음에 스플랫 다 다네.
아, 그래? 야, 이제 챔프폭 또랑스.
싹 다 돼. 나잖아, 편하게.
어, 나 top 요네도 가능해.
요네 돌리기로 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요네 돌리기로 가.
아니야, 암내는 집어쳐.
개소리 하지마. 내 아이디 쳐봐 이 새끼야. most 중에 most니까.
암내는 집어쳐.
Most 중에 most 중에 most야 임마.
아, 좀. 야, 이거 이렐 되냐?
이렐리아 돼지 세 번 해봤어.
아, 그럼 얘 이렐, 아, 세 번 했어. 넣어두자. 그러면 내가 혼자 할게, 그냥. 어, 이렐은 넣어둬라. 안 되겠다. 그러면은, 니 뭐 세트나 아니면은 카밀. 야, 카밀 요새 존나 좋거든?
카밀은 예전에 프로 가는 거 많이 봤고 세트는 굴러가는 거 많이 봤어.
아, 됐어. 그러면 아, 그럼 됐다. 어, 그러면 그냥 너 할, 메이지, 아예 그냥 메이지 해라, 그냥.
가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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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해.
메이지 해, 그냥. 나 일단 이렐 픽할게, 선pick할게, 그냥 박을게.
나는 요네 선픽할게. 그냥 박을게.
오케이, 박아, 그냥.
야, 우리 텔 들고 그냥 같이 bottom 족쳐버리자. 어차피 라인전 우리 어차피 이기잖아.
어, 좋지, 좋지. 어, 뭔지 알지, 알지, 알지.
인증 인증.
알지, 알지, 알지. 어.
기발로 가.
그냥 라인은 스스로 라인전으로 터트리고, 그 다음에 저 bottom 개입해갖고 bottom 그냥 씹창 내자고, 그냥.
그걸로 가.
어, 그걸로 가. 말파 밴한다, 일단. 말파 띠껍거든. 어때, 인정?
저걸로 가.
인정.
나는 그 레넥 밴할게. 레넥 띠껍거든. 인증.
어, 인정, 인정, 인정. 나도, 어, 레드, 어, 인정, 인정, 인정. 좋아. 야, 그 다음에 mid top 주도권 확실하니까 우리 정글 좀 카정 좀 도와주고 뭔지 알지?
하지 하게. 정글 몬스터 내 거야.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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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알지?
음,
두 번째 블루부터 내 거다. 두 번째 블루부터는 내 거야 라고 채팅 치면 던지겠지?
확인, 확인. 윗바이기 타도사님 부캐 아니신가?
정글님 드세요. 예.
유튜브 본 것 같은데.
예. 던지면 안 돼요 우리 팀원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멘트 쳤다.
맞아요 지코바님. 저
아,
전 프로입니다.
아, 팬이에요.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정글이 아마 무조건, 아, 2렙 갱 가질 수도 있다, 미드로.
캐리 드릴게요. 부캐입니다. 막말로 1렙 등도 가능해. 1렙 갱 올 수도 있어.
응, 응, 응.
아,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요.
애들 믿는 만큼 실망감도 많이 클 수도 있다.
아리다, 아리! 아리는 좀 맞춤 당했는데 쉽지 않다. 멘트 줬어.
아, top 다리우스네. 아, 더럽게 하네, 게임.
맞춤 당했다.
아.
일단 나는 걔 잔맞춤 당했어.
띠떼끼. 야, 나 top 점화 들고 뛴다.
아, 이거 맞춤 당했는데? 잠시만. 어떡하지? 괜찮아.
야, 다리우스 내가 머리통 터트린다.
실력이 없으니까.
그냥 top, 야, 너 라인 밀어놓고 한 번씩 top 로밍도 와.
확인.
나도 한 번씩 밀어놓고 내려갈 테니까 뭔지 알지?
우린 뭐를 그냥 박아.
야, 뭐야?
뭔데?
아니, 저 새끼 가렌 뭐야?
정글 가렌이잖아, 임마. 요즘 정글 가렌이 핫해, 임마.
아, 이거 정글 가렌도 해, 요즘에?
그래.
야, 세상 말세네.
정글 가렌이야, 정글 가렌. 아니면은 정글 다리우스인데 뭐든지 상관없잖아. 어?
이거 아리에 세나, 이거
라인 땡기는 거 앞에 앞부시에다가 와드 하나 박아놔.
강인함 들어야겠다, 이거.
갱 가는 중.
정글다리인가?
미드 밀어넣고 갱 가는 중.
확인, 확인. 가자. 뭐야, 이건? 아, 원딜베인, 서포 세나. 그라가스, 노틸. 야, 조합은 괜찮다. 어.
질 수가 없는 조합이야. 내 템포에만 맞추라고 임마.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우리 왜 A
내 말만 들어. 오더는 내가 할게.
그라가스 정글 AP 솔 AP네.
어. 뭐, 뭐, 해주겠지.
캐리 해야 된다. 캐리 해줘야 돼.
어.
해줘야 돼.
닉네임부터 가정 갑니다네.
확인. 가정 받아요.
아, 좋다. 가자.
가정을 간다는 건 맵을 반반 쓴다는 거야. 이 실따기 타봐.
아, 상대팀은 알까?
알았어? 가는 중.
아니, 상대팀은 알까? 여기에 점프로 둘이 있다는 걸.
좋습니다. 이렐리아 스펠 실화냐? 너 왜 전멸이 없냐?
아, 점화야. 저 새끼, 아, 내가 점화야. 족칠 거야, 그냥. 뭐, 씨발.
아, 탑펜인데.
너 탑베인이야?
<laughs> 탑펜인데. 정글 가렌은 맞네. 서포 다리우스야. 아주 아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쟤네 스왑이네. 어, 다 탑다리우스야. 이거 말이 안 돼. 어, 탑다리야. 어.
그걸로 가. 아씨. 아, 기발. 아, 기발이 맞다. 아, 어차피 야, 알이니까 어쩔 수 없어. 못 때려. 나 초중반에 좀 빡세.
어, 너, 어,
6렙부터 그냥 무조건 잡아. 오케이, 매트 줬어.
6렙은 아니고 한 4렙부터는 괜찮지.
니가 뭘 알아? 라인전 만개빠?
아, 만개빡 드루아이 버러지 같은 새끼야.
또 하나게 하네, 이거?
아, 나 진짜. 아예 내가 보여줄게.
네, 부캐입니다.
그냥 top 차이 뭔지 보여줄게. 야, 근데 나 탑베인,
탑님이 저 알아보셔서 말하는 건데 술 먹고 했어요.
<laughs>
<laughs>
아니, 어, 지금은 안 마심.
지금은 안 마셔요.
지금은 안 먹어요. 지금은 자연빵.
어허.
지금부터야.
선불하면 게임 안함. <laughs> 나 top 주도권 잡아야 돼. 선불하면 나 게임 안함.
선레드 하세요. 선레드 하시면 게임 이겨드림.
선레드 하세요.
멘트 드림.
선레드 하세요.
멘트 드림.
선레드 하세요. 멘트 드렸어요. 예.
멘트 드림. 윗동선 타면 이겨드림.
좋았다.
멘트 드림.
캠이요? 오케이.
Bottom 동선 타면 야, 카이사가 입 턴다. 혼내줘라.
해체 게임임. 롤은 알아서 하셈. bottom은 제가 텔 타서 터뜨려드림.
아, 뭐야 여기 뭐야.
야야야, 늑대다, 씨발.
야, 너도 와, 너도 와.
늑대다.
베인 킬 따는 중.
갈게. 가는 중, 가는 중.
아, 3kill 따는 중. 멘트 줬어.
어허, 가는 중.
멘트 줬어. 두 명 묶어놔서 멘트 줬어.
좋았다. 야, 씨발, top 베인이네. 아, 꽤 많아.
야, 베인 세대 때려놨어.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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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는 중, 여기 가는 중, 여기 가는 중.
꽤 많아.
이래라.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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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무리.
어차피.
아유, 존나 못해. 이러니까 스타일 못하지. 아유, 밥벌레 같은 새끼.
아유, 개 버러지 같은 새끼. 아유, 똥버러지 새끼. 아이, 씨발, 유치아 베인이야, 이 족같은 거.
강철의 바람! 뿅! 맞춰. 이득 보는 중. 아, 뭐야, 우리 팀.
오케이. 너무 달고.
야, 너 뭐해? 텔을 안 타고 버러지 같은 놈아.
왜 버러지 새끼야. 내가 그걸 왜 텔을 왜 타?
텔을 왜 안 타냐고, <laughs> 버러지 같은 놈아. 게임 터졌는데 왜 텔을 안 타냐고, 왜 버러지 같은 놈아. 타면 다 따는 건데, 이 족버러지 같은 놈아.
잡았어, 잡았어, 이 족버러지 새끼야.
잘했어, 이 잡버러지 같은 놈아.
알아서 혼자 할라니까, 이렇게 똥버러지 새끼야.
나도 혼자, 야, 씨발, 2대1이야. 상대 힘의 차이를 인정하고 상대 미드에 힘 싣는 중. 멘트 줬어. 멘트 줬어.
끝났다.
멘트 줬어.
이게,
상대 나 에이스 걸렸다. 에이스 걸렸다.
오케이.
비상. 에이스 걸렸다. 비상. 2대1 중.
베인 끝났어.
2대2대1 중.
베인 인생 망했어. 베인 인생 망했어.
2대1 중. 쉽다, 이 새끼들 화났음.
좋다.
아씨.
아이씨.
뭐가 버리기 어때?
오케이. 좋아.
혼자서 캐리 중. 언제까지 해줘야 돼? 멘트 줬어.
나 미드 한 번 더 한다.
가는 중. 오면 킬이야.
안감.
오면 킬이야. 멘트 줬는데?
야야야야. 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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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려. 사람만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제발.
내가 알아서 할게. 이래라 저래라 오더 내리지 마.
확인. 확인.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에헤헤.
에헤.
야, 그걸 맞겠니? 아리야? 생각이란 걸 좀 해라. 2대1 계속 드리블 하는 중. 멘트 줬어. 대포라인 때 가야지.
언젠가 이
넌 뭐하냐 막수야. 근데
안 보이냐 top? 그냥 끝났는데 게임.
잘하고 있어요.
야 그라 이거 한번 오면은 킬이다. 먹고 이거 와라. 먹고 오면 킬이다.
이 새끼 나한테 풀매혹 날릴 것 같은데. 풀매혹.
아 베인 불쌍하다 씨발.
온다.
신나게 웨이브 모아서 왔다가 씨발 웨이브. 그라 오면 킬, 오면 킬. 그라 말했다. 오면 킬. 오케이.
스킬 뺀 다음에 집에 갔다 와 버리기 어때? 오면 킬이야 멘트 줬어.
어때? 어때?
오면 킬이야 멘트 줬어.
말했잖아. top 오면 킬이라고. 어때?
오면 킬이야 만트 줬어.
싸워야 한다.
막타 어때? 아
아 라인 좀 밀어주고 가지.
자신의 진정한 얼굴을 드러내는 자를 만나기.
표인 어때? 아, 집 갔다 와야겠다. 아, 실력으로는 학살인데.
끝났다. top 끝났다.
자, 미드 끝. 미드 끝났어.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너 뭐 CS 실화냐? 족보 걸렸는데?
3대1 했잖아 새끼야. 다리우스 오고 마
강의 바닷가 절벽에서
도와주든가.
아 맞아?
귀한 영혼 하나를
기다려봐. 내가 금방 한번 갈 테니까. 상대 보이지? 베인 보이지?
멘트 줬어.
베인 지금 5분인데 씨발 쓰레빠 하나 신고 있다. <laughs> 3디다스 쓰레빠 하나 신었다. 베인 보이냐?
삼지다스도 아니야. <laughs>
내 신발 씨발 명품 나이키.
Nice nice.
상대 3디다스.
나이키 같이 나는 내 친구야.
<laughs> 나이키 어때? 나이키 저 새끼 3디다스.
내 친구야.
아 근데 저빠 새끼.
어때?
야 이번에 이거 한번 킬 따고 나 6렙 선 6렙이거든. 킬 따고 그거 할게.
확인. 아, 뭐야 이거.
끝났어. 이겼어.
강철의 바람이다 쳐먹어 임마. 어때?
좋다.
오면 킬이야 멘트 줬어. <laughs> 씨, 오늘 게임 존나 안되네. 아, 석 존나 나간다. 석 존나 나간다.
네 끝났어.
박수 좋다.
Top 끝났다.
야, 뭐야. 야, 상대 top 검색해봤는데 족부러진데? 어쩐지 싸발.
야야야, 나 2대1 중이야. 진짜 멘트 줬어.
기다려. 베인 끝났어. 베인 우는 중. 베인 술상 폈대.
하하, 솔개 씨발.
야, 뭐야?
야! 야, 이거 사람. 야, 씨발.
예!
이거 사람 새끼 아니야. 와줘야 돼. 저걸 와줘야 돼. 사람 새끼 아니야. 와줘야 돼. 와줘야 돼. 딱 들어간대.
들어가줘라. 들어가줘.
딱 들어가 주면서 W 날려주면서 맛이 어때?
들어가줘. 들어가줘.
딱 들어갔네.
좋았다. 야, 지렸다.
이게 나야. 어때?
아, 윤환아. 나 진짜 이런 말 함부로 안 하는데 너 주차였구나.
나야. 이제 알았냐? 이 싸밤새야.
아이, 싸발놈. 주차충이 여기 있었네.
다음 멸망전 때 쓸어 담을 예정. 어때?
맞다. 야, 너랑 나랑 보이면 37도 가능해.
3차. 야, 우리 팀 확장시킬까? 여기 김영이랑.
야, 가자.
어?
이거 신청하자 그냥.
우승할래? 야, 우승할래?
접수해라.
야, 우승할래?
어, 접수해 그냥.
우승하고 싶어?
접수해 그냥.
신청해 그냥 싸발. 우승하고 싶으면 신청해놔. 우승시켜줄라니까. 존나 화나는 중. 핑어까지 사는 이런 섬세함 어때?
<laughs> 이 새끼 궁을 이렇게 빼네. 개귀엽네요.
<laughs> 너의 풀 스택 좀 간지나는데? 막수야?
간지나지. 저 새끼 템 봐봐.
가는 중. 아, 뭐해. 가만히 버스나 타. 이 잡브론지야. 뭐 하려고 하지 마. 알아서 해주잖아. 맞아 아니야? 멘트 줬어.
숨만 쉬어 얘들아 그냥.
아, 숨만 쉬는 게 어렵나?
고상한 거짓 뒤에 악마가
강철의 바람 맛이 어때? W 날려주면서 Q 한번 날려주면서 맛이 어때? 탑틱
기다려. 야, 미담 간다. 기다려. 뛰는 중.
오면 킬이야. 멘트 줬어. 라인 이쁘지?
야, 여기 와드냐? 와드냐?
핑아 박아줄게. 핑아 박아줄게. 김대기 김대기 김대기. 됐어. 됐어. 와와와와. 아따 퍽!
나 이거 타고 간다. 이거 타고 간다. 이거 타고 간다. 아유.
그걸로 가. 괜찮아. 풀 썼어. 괜찮아. 있었어. 풀 썼어. 큐 썼어. 맛이 어때? 딱 들어간대.
아, 내 궁.
가렌궁 풀로 씹어버리기 맛이 어때?
불안과 공포.
아, 씨발. 아, 이게 안 맞아. 씨발. 아이고, 좋다. 달달하다.
달다달아 달다달아.
달달하다. 야, 이 새끼 한번 조질까?
그러든가. 이 새끼 뿌라 걸어다니 뿌라스야 이거.
기다려. 나 28초 기다려봐. 야, 이거 5초 들어간다.
그걸로 가.
나 이거 타고 들어갈 거야. 이거 타고.
확인.
간다.
그거 걸로 가.
이거 치즈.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laughs> 들어가.
아, 씨발놈.
아유, 잔재 같은.
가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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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다 들어가면 필킬이야. 들어가 들어가. 먼저 때려. 그렇지. 좋았다. 깔끔하다. 좋았다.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아, 스티버 존나 깨네.
오케이, 됐다. 오케이.
야, top. 괜찮아. 저 베인 거지 새끼 저 먹는다.
아니 티먹을 왜 이렇게 깨냐, 악수야.
좋다고 먹는다, 씨. 좋다, 좋다, 좋다. 아유.
티먹 좀 그만 깨라, 막수야.
야,
티먹 존나 깨고 있다 너가 지금.
나도 스랩 하나 살게.
삼선 스냅 바로 가.
가게. 뭐야? 스랩 안 사지지?
혼자서 혼자만의 힘으로 10분 만에 포탑 깨는 중.
아, 나 나이키지?
포탑 깨버렸음.
와, 야, 게임이 안 되는데. 야, 이게, 그게 안 된다, 이게.
니랑 나랑 뭉치면 안 돼. 멸망전 운영자님이 얘기했잖아.
아, 이거.
김윤환 김학수 뭉치면 운영 못한다. 멸망전 진행이 안 돼.
그러니까 진행이 안 되겠다, 이거. 가렌 보이지, 가렌.
멘트 들었어. 응, 도망갈게 멍충아. 맛이 어때?
맞다.
아, 3대1 3대1 중 3대1 드리블 중 3대1 드리블 중 3대1 3대1 드리블 중 3대1 드리블 중 3대1 드리블 중 맛이 어때?
이 새끼는 왜 니만 패냐?
몰라.
저 새끼 좀 도라인데?
존나 뭐하는 놈이지?
야, 이거 미드 한번 보자. 그라야. 그라야, 이거 미드 한번 보자.
이름을 붙이는 순간
가자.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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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그래?
와, 거기다 이를 쓰는 이렐리아나 풀 쓰는 짐승 같은 놈이다.
아.
와, 대단하다. 나 궁 있으니까 맞춰줄게. 상대 궁 빠졌어?
응. 빠졌어.
어.
궁풀 다 빠졌어.
이거 그럼 그냥 무빙 쳐라. 안 무빙 쳐서 그냥 다이브 치자. 이거 피도 없어 포탑.
치자, 치자, 쳐.
나 궁이 있어서 어차피 한 콤이거든.
쳐, 쳐, 쳐. 빨리 쳐야 돼. 나 top 가야 돼. 아, 그라 top 받아줘.
아야, top을 주고 미드를 뿌개면 되잖아. 2차까지 멍충아.
그러니까 그라 받아줘.
2차까지 가는 걸로 가.
그렇지. 게임 할 줄 아네? 미드 타고 깨는 게 제일 좋아요.
미드 타워 게임은 끝이야. 허리인데 여기가.
게임 테스트야.
허리야. 허리가 없으면 게임이 되냐고. 살짝 빠져주면서.
나와.
아자카나 역시
좋다. 깔끔해. 깔끔하지?
맞다.
뭐야. 아, 카이사도 에이스 라인 알아봤네.
아, 돈 먹으러 온 거야, 이 부르지 새끼야.
여기가 맞긴 해. 에, 나도 들어갈 거야.
나 이거 들어갈 거야.
멘트 줬어.
아, 들어갔어. 먼저 들어가. 들어갈 수 있으면.
안무빙 치는 중, 안무빙 치는 중, 안무빙 계속 치는 중. 강철의 바람 장식 중, 강식 중. 들어갈 거야. 멘트 줬어. 들어와 이 새끼야! 궁 써줄 테니까 와들란 말이야 이 새끼야! 이게 요대야 어때?
이야, 김윤환 뭐야?
아, 싸발. 가자나 멘트 돌렸어요. 안 돌았어.
이리는걸? 야, 나 bottom 지키고 올게, 그냥.
판단 나 빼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지렸다.
전라인 학살이다.
뭐야, 야. 얘 조심해, 다리 갔다, 다리 갔어.
하긴.
어이구, 뒤지겠네, 어이구.
오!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리우스 개못해 해봐! 아유, 개못하는데. 이거 전령을 왜 안 먹냐? 정글러가? 짐승인가 이거? 빨리빨리 굴리려면 정글 먹고 그냥 억제기 부셔버린 다음에 게임 끝내면 되잖아.
아,
뭐가 문제야? 내가 그냥 먹어야겠다. 정글 존나 못한다. 게임을 빨리 굴릴 줄 알아야지. 어? 언제까지 재미없을 거야? 난 첼게임을 많이 해서 게임 굴리는 방법을 알아.
알지, 알지, 알지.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굴려볼까?
지금부터 시작할까? 김학수?
아, 그래, 굴려보자.
시작하자.
가자. 가자. 야, 미드 돌겨. 미드 모여.
야, 이거 그냥 미드에 풀어가지고, 야, 킹도 뭐봐.
킹드 모여, 그냥. 킹드 모여.
미드에 풀고 타워까지 박자. 끝내자.
그냥 끝내. 이거 길게 갈 필요 없어. 어차피 지금 템 보이지? 템 봐봐.
맞아. 보는 중, 보고 있는 중.
템 봐봐. 그냥 끝났잖아. 야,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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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래 따고 있는 중. 맛이 어때?
아리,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멘트 줬어요.
그러지 같은 새끼. 아유.
빠졌다가 피해 주면서 맛이 어때?
억제 까고, 억제 까고, 여기 뭔지 알지? 쌍둥이의 그거야, 전령.
닥쳐, 알아서 할 거야.
확인. 왔어. 이래로 왔어.
하긴 깔끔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박았어. 멘트 드렸어요.
나 들어간다. 나 들어갈 거야.
나도 들어갈 거야. 멘트 줬어.
나 들어간다.
들어가. 나 들어가는 중. 아, 뭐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해. 아유, 존나 못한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각을 보고 들어가야지. 내가 보여줄게. 이거 내가 보여줄게. 각은 이렇게 보는 거야. 들어와.
지랄, 아유, 지랄, 아유. 병신 같은 새끼. 진짜, 옆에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각을 보긴 봤네. 가서 뒤지는가.
아, 핑 찍고 들어간다고 좀 늦었다. 아, 원래 핑 안 찍고 들어갔으면 칼각이었는데.
들어가, 끝내, 끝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끝내라.
아, 끝낼게. 야, 15분 딱 됐다. 어때?
원래 15분 서렌이 맞아.
깔끔하잖아.
15분 서렌이 맞다고. 아, 딴 거 때리지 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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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
아, 끝낼 수 있을 때 끝내.
아유.
아, 이 초보 새끼들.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거야.
게임 길어진다.
아이, 아니, 씨.
지겹다. 아유.
이 초보 새끼들이 문제라니까.
끝내, 임마!
이 초보 새끼들이 문제야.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는 거야. 이 잔챙이들아. 이 하수들아. 아유, 잔챙이 같은 놈들.
아니, 너무 압도적인걸?
됐어, 내가 할게. 알았어. 존나 못하네 애들.
아, 한 달 만에 롤 해도 실력이 뭐 여전하네.
세 달 만에 롤해도 똑같네. 야, 내일 보자. 나 간다.
자자, 자자, 나도 잘난다.
아, 자자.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방종할 거니까.